말씨.
된다. 21분. 저 간다.
너 집에서 지도 갖고 나왔어.
간다. 산초 왜 이렇게 느려요? 왜 이렇게 느린다니까요. 저 방금 그거 갔어요. 사양 1호선. 맞습니다. 맞지? 사실 여기 기차 맛집이야. 뭔 소리야 이게. 여기 차 문자 뭐 확인하려고. 진짜 안 온대요. 진짜 안 온대요. 그좀 치워.
기차 안 올 땐 촬영하지 마. 용량 없잖아.
저기 뭐야? 저. 야, 무서웠다! 야, 잠시만, 이거 소리! 시끄러워! 왜 이렇게 작아? 여러분들, 지금, 저기 귀 터질 뻔했어요.
야, 터뜨리지 마. 잘 나, 이렇게 하면. 빨리 떡볶이 먹어. 안 먹으면 엄마 다 먹을 거야.
아니, 내가 어묵 다 먹고. 그죠? 이 기차가 지금 10분에 몇 개씩 가는 거야? 오! 옛날 KTX! 옛날 KTX! 여기 안 위험하냐고 말할 것 같으면 여기 안 위험합니다. 손 뻗으면 전기 나올 것 같아요, 어른님. 야, 이거 도진이 보여주면 이거 도진이 그냥 총구, 도진이 그냥 이거 나만 했다고 진짜, 웃고, 할 것 같은데. 그래서 옛날 KTX 갑니다. 야, 4분의 기차! 뭐야, 4분의 기차! 두 개나! 뭐야, 뭐야. 2분에 한 개 오는겨? 빨리 먹다가 배 아프게 생겼는데요. 그래서, 그거 있잖아요. 6분에 또 기차 지나갑니다. 알겠어. 어. 여러분들, 여기 실제로 한번 와보셔야 할 것 같아요. 네. 여기가 철구 떡볶이 있거든요? 그거? 이분의 기차가 한 개씩 지나가. 응, 여기 기차 천국이야? 응? 내가 유튜브에서만 여기 내가 유튜브에서만 들었더니 여기 기차 많이 다닌다고 했는데 진짜 많이 다녀.
다시. 또 온다. 또 온다. 또 온다. 아니, 기차 몇 번씩 오는 거야? 기차 몇 번씩 오는 거니까. 아니, 너 기다려. 아, 진짜. 그만 와! 그만 와! 그리고, 새마을호야? 이거 새마을호예요?
무궁화호요.
ITS 객실인데요?
어, 엄마 안 나오지?
안 나왔어요. 솔직히 팔은 약간 나와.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도준이 빼고 왔습니다. 여기 이거 2분 50초에 한 개씩 오는데요. 저의 안경입니다. 안경 벗으면 기차 안 보일 것 같아.
떡볶이 3개 남았어요.
예?
먹을 거예요, 안 먹을 거예요?
떡볶이 한 개 남으면 먹을 거예요. 역시 마지막에 떡볶이지. 근데 기차가 왜 이렇게 안 오죠?
저기요, 근데 기차 안 오는데요. 왜 안 오지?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.
먹지 마.
저 떡볶이 못 먹을 것 같아요. 배불러. 아니, 어묵 3개밖에 안 먹었는데 배부르다고? 라고 생각하겠습니까? 응. 기차가 안 다니는데요, 이제? 응. 응.
아, 감사합니다.
요구르트 얻었다. 지금 우리 엄마가 먹고 있는 떡볶이. 저 떡볶이 먹으려고 시키고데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어요. 여기 진짜 맛집이네. 여기 어묵 3개 먹으면 제가 배부른다니까요? 사실 학교에서 밥 제대로 안 먹고 왔어요. 배우 가야 돼. 너무 배부른데?
오, 도윤아 이거 봐. 어? 점프했어.
저기요, 지금 목에 있는 거 같거든요?
도윤아 이거 봐.
응? 뭐야? 가세요. 님은 박제, 쟤네 박제되었다는데?
거미가 점프하기 전에 먹어야 돼.
떨려?
에?
떨려?
아니, 얘가 점프했어.
좀 가세요. 왜 안 가시는 겁니까? 지금 기차가 안 오거든요? 오늘 20분 동안 찍고 갈 건데, 그 순식간에 기차 올 줄 몰랐어. 순식간에 올 줄을 몰랐다. 기차 올 때까지 여기 이쪽 구경 좀 합시다. 지금 특구와 이쪽 구경 좀 합시다. 오늘 나 이렇게 생겼고요. 아래로. 왜죠? 아니, 구경하고 있는 동안 기차가 구경하고 있습니다. 이 기차 맛집이야. 여기 떡볶이 맛집이 아니라 여기 기차 맛집인데요. 이거 도준이 오면 자랑해야겠다, 집에서. 좀 이따 집에 갈 거거든요. 저 마스크 썼고요. 진짜 좀 구경 좀 해봅시다. 여러분들이 오면 구경하고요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목련마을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지금 1시간 10분 걸렸어요.